이제 지금 뭐 소리가 되게 소란스럽게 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유튜브로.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네요. 잠깐만요. 지금 제가 듣기에는 괜찮은데 이제 어떤지. 예, 아이고 참말로. <laughs> 예, 이게 예, 양해해 주시기를 바라겠고요. <laughs> 자, 그러면 그동안에 고생 많이 하셨고요. 막 이상한 소리 들리는데 들으시느라고 고생 많이 하셨고요. 예, 간략하게 다시 요점 정리를 그럼 해보자면, 도피성이라고 하는 것은 사모님이 자꾸 뒤에서 소리 이런저런 말을 시켜가지고, 예, 도피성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부지불식간에 실수로 사람을 죽였을 때에, 예, 그 죽은 사람의 형제들 혹은 그 죽은 사람의 친족들이 피해 보복자가 되어져서 눈에는 눈, 이에는 이, 피에는 피로, 생명에는 생명으로 이 동해 보복법을 따라서 내 가족 홍길동이를 죽인 이한웅이 그러므로 너도 마찬가지로 홍길동이처럼 죽어라 라고 하면서 이제 피해 보복자들이 저를 죽이려고 쫓아온단 말씀이에요. 이럴 때 저는 도피성으로 숨어 들어가게 되면 저는 도피성 안에서 안전하게 지낼 수 있다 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랬을 때에 그러면 도피성에는 언제까지 있어야 되느냐 하게 되면 재판을 통해서 재판관에 의하여 이한웅이는 죄가 없다. 홍길동이를 죽인 것은 실수로 그런 것이고 어쩔 수 없는 사고로 그런 일이 벌어진 것이지 결코 이한웅이에게 죄가 없다 라고 하는 이러한 판결을 받게 되면 그때에는 저는 이제 도피성을 나와서 고향으로 돌아갈 수가 있어요. 그 판결에 의해서 홍길동이의 친족들은 저를 건드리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예, 재판을 통해서. 아니면은 두 번째 도피성을 나올 수 있는 조건이, 두 번째 조건이 뭐냐면은 2021년도에 이제 제가 도피성에 들어갔으니까 2021년도에 대제사장이 누구냐? 아, 2021년도에 대제사장은 순이네. 그러면은 순이가 살아있을 동안에는 저는 도피성을 나오지 못해요. 그런데 만약에 2031년도에 순이가 사망했다. 2021년도에 대제사장을 했었던 순이가 2031년도에 사망했다. 그럼 저는 이제 그 순이가 사망했다는 소식을 들은 뒤에는 도피성을 나올 수 있어요. 그때에도 마찬가지로 집에 가게 되면은 어느 누구도 저를 건드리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예, 이것이 도피성의 규례이거든요. 이것이 오늘 우리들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오느냐 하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어떠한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예, 사실 우리가 어느 누구인들 일부러 의도하고서 계획을 하고서 죄를 범하는 사람은 없어요. 적어도 그리스도 선한 신앙인의 양심을 가진 사람이라고 한다면 어느 누구도 일부러 죄를 짓는 사람들은 없어요. 그러면 다만 나는 참으려고 했는데 참으려고 했는데 그 인간이 하도 옆에서 긁어제끼는 바람에 나도 모르게 그냥 욱하는 심정이 올라와서 그냥 한바탕 해질렀지 뭐예요. 이거죠. 나는 뭐 전혀 그런 생각이 없었는데 그 인간 얼굴을 보자마자 옛날 생각이 나면서 그냥 감정이 확 북받쳐 올라가지고 내가 그래서 그랬단 말이에요. 예, 일부러 그런 거 아니에요. 일부러 작심하고 그런 거 아니에요. 오늘 내가 거기 가면 그 인간을 만날 텐데 내가 반드시 그 인간한테 내가 한바탕 해제껴야지 이러고서 가는 신앙인은 없어요. 건강한 신앙의 양심을 가진 사람이라고 한다면 누구나 낮엔 해처럼 밤엔 달처럼 그렇게 살고 싶은 거예요. 이게 인간의 마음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기본 마음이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예, 어쩔 수 없이 나도 모르게 이렇게 죄를 범하게 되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란 말씀이죠. 그러니 그 죄를 범할 때마다 우리들은 어떻게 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라고 하는 도피성으로 도망을 가야 되죠. 가서 도망을 가가지고 거기에서 예, 도피성에 들어온 사람이 장로들한테 자기의 죄를 고하는 것처럼 우리도 십자가 앞에 가서 우리들의 죄를 고하는 것이죠. 그러면은 그 도피성 안에 있던 장로들은 그 도피성으로 도망온 이 사람에게 집을 내어주고 생활할 수 있도록 예, 먹을 것과 입을 것을 다 이제 챙겨주고 하는 것이 도피성인 것처럼 우리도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가서 하나님 제가 이렇게 이렇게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회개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시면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거하는 복된 인생으로 변화시켜 주신다. 이게 도피성이에요. 예. 자, 그럼 도피성의 의미는 이렇게 다시 정리를 해봤고요. 자, 보시기에 <laughs> 되게 복잡하죠? 예, 복잡한데 요게 갈릴리 호수예요. 예, 이게 갈릴리 호수고 이게 사해예요. 이게 사해고 이제 여기에 이제 요단강이 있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요단 동편이고요. 요단 동편이고 여기 이제 요단 서편이에요. 그래서 요단 동편은 광야고, 예, 요단 동편이고 이 요단 서편은 이제 가나안 땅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가나안 땅이고 여기가 사해니까 이쯤이 이제 예, 길갈이 되겠죠. 그렇죠? 예, 이렇게 이제 있는데 여기 이제 지중해고요. 여긴 지중해고. 그래서 우선 위에서부터 보게 되면은 요단 동편으로 므낫세 반지파가 있죠. 그 다음에 갓지파가 있고 르우벤 지파가 있어요. 그렇죠? 예, 요 해서 이 세 지파가 요단 동편에 자리를 잡았고, 그 다음에 요단 서편에는, 예, 위에서 보면은 여기에 이제 단 지파가 있고요. 여기도 단 지파가 있어요. 해서 단 지파는 두 군데 나누어져서 자리를 잡았습니다. 예, 그렇게 하고 단 지파 밑에는 납달리 지파가 있고요. 그러니까 요 갈릴리 호수가 있는, 갈릴리 바다가 있는 이 지역을, 예, 납달리 지파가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납달리 지파 옆에는 아셀 지파가 있고, 그 밑에 스불론, 그 밑에 잇사갈이 있고 므낫세가 있고요. 에브라임이 있고 베냐민이 있고 또 단 지파가 유다가 있고 시므온 지파가 있고요. 해서 나중에 이스라엘 10지파가 여로보암과 더불어서 북이스라엘로 잘려나가고 나라가 분단되고, 그 다음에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가 남유다를 형성을 할 당시에 그때에 이 베냐민과 유다 지파가 이렇게 해서 남유다를 형성을 하게 되는 거예요. 예. 그럼 시므온 지파는 어디 갔을까? 예, 그건 뭐 성경에 정확한 내용이 없어가지고요. 예, 이쪽에 있던 시므온 지파가 이 북쪽으로 이제 올라가서 이쪽 어디에서 자리를 잡았겠죠. 예, 아무튼 이 시므온 지파에 대한 이야기는 성경에 이제 남북으로 갈라질 때에 시므온 지파가 어떻게 움직였는지에 대한 내용은 제 기억으로는 없어요. 예, 어쨌든 이렇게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가 이렇게 나란히 있었더라라고 하는 것이고요. 예, 해서 요 두 지파가 이제 남유다를 형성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예, 바산골란 도피성이 있는데요. 예, 도피성이 이 요단강을 중심으로 요단 동편에 세 군데 도피성이 있고 요단 서편에 세 군데 도피성이 있어요. 예, 그런데 므낫세 지파하고 갓 지파하고 이렇게 겹쳐지죠. 예, 겹쳐지는 곳에 이렇게 여기에 도피성이 골란, 바산 골란으로 있고요. 여기 이제 길르앗 라못으로 이제 도피성이 있어요. 근데 이건 너무 가깝지 않느냐라고 할 수 있지만은 이 사이에는 높은 산, 아니 참, 강이 흐르고 있어요. 이 사이에는 강이 흐르고 있어서 얼른 피해 보복자를 피해서 도망을 가야 되는데 앞에 강이 있으면은 얼른 건너가질 못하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강을 사이에 두고서 양쪽에, 예, 도피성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예. 가까운 것처럼 보이지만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밑에 이제 갓지파하고 르우벤 지파 사이에, 예, 요게 이제 또 하나의 이제 베셀이라고 한 동네에, 예, 도피성이 있고요. 해가지고 이쪽 지역에 여기 이제 물론 이제, 예, 요단강이고 이제 강이 또 흐르고 있는 것이고, 그래서 납달리하고 므낫세하고 경계가 이루어지는 것이고요. 해서 이쪽에 있는 사람들 아무나 이제 가까운 곳으로 도피성을 가까운 곳으로 이제 피해서 도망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도피성에 이르는 그 길은 굽은 길이어서도 안 되고 구불텅구불텅 비탈길이어서도 안 돼요. 곧바르게 직선으로 곧은 길로 도피성까지 들어가는 길은 곧은 길로 만들어야 돼요. 그렇게 해서 이 도피성으로 도망하는 사람이 쉽게 도망갈 수 있도록, 그리고 쉽게 도피성을 찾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길을 만들어 놔야 돼요. 예, 이것이 도피성을 향하는 방향이에요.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쪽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이 게데스에 있는 이 도피성으로 들어가면 되고, 이 중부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세겜에 있는 도피성으로 얼른 도망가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남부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헤브론에 있는 도피성으로 도망가면 되도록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해서 이스라엘 12지파의 곳곳에 6군데의 도피성을 설치하도록 하나님께서 명하신 거예요. 왜냐? 얼른 도망가기 쉽게. 그렇게 해서 내가 피해 보복자들에게 붙잡혀서 내가 죽임을 당하게 되면 억울하잖아요. 그렇죠? 예, 하나님은 우리들을 죽이려는 하나님이 아니라 도리어 우리들을 살려내려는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렇죠? 예, 그런 측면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이스라엘 전역에 곳곳에 도피성을 설치해 놓고 사람들이 피해서 도망갈 수 있도록 그렇게 도피성을 설치를 해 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도 마찬가지로 시편 11편 1절에서 그런 말을 하죠. 내가 여호와에게로 피하였거늘 너희는 어찌하여 나로 하여금 너희에게로 피하라 하느냐 라고 하는 성경 구절이 있어요. 예. 너희들이 날더러 너희들에게 피하라고 해봐야 너희들은 나를 지켜줄 능력이 없잖아. 그렇지? 나를 지켜줄 능력은 오직 누구에게만 있어요? 여호와에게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여호와에게 피했어. 여호와에게 피해서 여호와의 은혜 가운데 지금 나는 안전하게 있어. 그런데 네가 뭔 나로 하여금 여호와를 떠나서 하나님을 떠나서 너희들이 얘기하는 거야. 너희들 나 지켜줄 수 있는 능력이 있어? 없잖아. 하나님만이 나를 지켜줄 수 있는 거야. 이것이죠. 우리들도 이 세상을 살면서 우리들도 얼마든지 죄를 지을 가능성은 누구나 있어요. 그런데 그 죄로 말미암아 죽는 것을 원하시진 않는 거예요. 비록 어찌할 수 없어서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그 죄로 인하여서 네가 죽으면은 내가 원하는 바가 아니다. 너는 살아있어야지.
사무엘하 24장, 예, 사무엘하 24장 13절이든가요? 거기에 보게 되면은 어떤 말이 나오냐면은요, 압살롬이 자기의 배다른 형 다윗이 여러 명의 아내를 두고 있단 말이에요. 예, 정식으로 결혼한 아내만도 4명이에요. 그리고 많은 첩이 있고요. 예, 해서 이제 여러 아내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여러 아내들로부터 이제 여러 아들들을, 자식들을 낳았단 말씀이에요. 예, 그래서 예, 배다른 형제들이 여럿이 있는데, 예, 배다른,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의 입장에서 보았을 때 첫 번째 아들이 암논이라고 하는 첫 번째 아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 암논이 압살롬은 셋째 아들이에요. 예, 암논은 첫째 아들이고요. 압살롬은 셋째 아들이에요. 그래서 암논의 엄마하고 압살롬의 엄마가 달라요. 예, 그런데 압살롬에게는 같은 어머니에게서 태어난 누이 동생이 있어요. 그 누이 동생 이름이 다말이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지난 주일날 유다가, 야곱의 아들 유다가, 유다의 며느리도 다말이었잖아요. 그렇죠? 예. 그런데 지금 여기서도 다말이에요. 예. 해서 압살롬의 누이 동생이, 예, 이건 이제 친누이 동생이에요. 예, 같은 어머니로부터 태어난 남매 지간이 되는 거예요. 예, 그랬는데 첫째 아들 암논이, 다말은 이제 배다른 동생이죠. 어머니가 다르니까 배다른 동생인데 이 다말에 대해서 사랑하는 마음이 생겼어요. 그런데 그러면 이제 사랑하는 마음이 생겼으면은 이 마음을 가지고 아버지한테 가서, 아버지 제가 다말을 참 사랑하는데요. 아버지 저하고 다말하고 결혼하게 해주시면 좋겠어요. 라고 아버지한테 얘기를 하면은 아버지는 그 결혼을 허락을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어머 그 해괴망측한 일이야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은, 예, 이게 이스라엘의 법이었었어요. 근친 결혼이 가능했었어요. 우리나라에서야 뭐 동성동본은 절대 결혼 못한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지만은 이스라엘에서는 친족 간의 결혼이 얼마든지 가능했었어요. 그래서 이삭하고 이삭의 아내 리브가하고도, 예, 친족지간이고요. 아브라함하고 사라하고도 친족지간이고요. 예, 얼마든지 친족지간에 결혼하는 가능한 이런 때였었어요. 그래서 암논이 정말로 다말을 사랑하면 아버지 다윗에게 가서, 아버지, 아버지 제가 있잖아요. 다말을 너무너무 사랑하는데요. 아버지 저하고 다말하고 결혼하게 해주세요. 그럼 아버지가 오냐 그래 결혼해라 하고서 둘이서 하면은 축복받는 가운데 둘이서, 예, 결혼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암논은 자기의 사랑을 아름다운 행복한 스토리로 만들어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암논은 결혼은 하기 싫은 거예요.
결혼은 하기 싫은데 다말하고 같이 잠은 자고 싶은 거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성폭행을 한 거예요. 요즘 말로 말하면은 암논이 다말을 성폭행을 했어요. 그런데 기왕에 그렇게 했으면은 이 암논이 다말을 끝까지 책임지면서 그래, 너 우리 기왕 이렇게 됐으니까 우리 같이 살자. 아버지한테 가서 결혼시켜달라고 하자. 이렇게 했으면 또 그나마 해피엔딩이 됐을 텐데 암논이 다말하고 한번 그렇게 하고 난 뒤에는 다말이 미워지는 거예요. 방금 전까지도 막 다말을 너무 사랑해서 상사병이 날 정도로 그렇게 사랑했던 여인이 다말이었는데, 도리어 사랑할 때보다 더 미운 마음이 더 커질 정도로 그렇게 다말이 미워졌어요. 그래서 다말을 내쫓아버리고 말았어요. 그랬더니 이 다말이 성경에 어떻게 나와, 사무엘하 14장인가 성경에 어떻게 나와 있냐면은 압살롬의 집에 가서 기거하였더라 이렇게 나와 있어요. 오빠 집에 가서 자기 몸을 의탁하고 생활을 하는 거예요. 이 말은 다시 말해서 결혼하지 않고 시집가지 않고 그냥 혼자서 말 그대로 생과부로 그냥 일생을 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요, 어느 오빠가, 친오빠예요. 압살롬의 입장에서 친오빠예요. 내 동생이 이렇게 불행하게 살아가는 것을 보면서 어느 오빠가 마음 편할 수 있겠냐는 거예요. 그렇죠? 방금 전에도 얘기했다시피 눈에는 눈, 이에는 이, 피에는 피. 그렇죠? 예. 다말의 친오빠인 다윗의 셋째 아들 압살롬의 입장에서는 다윗의 첫째 아들 배다른 형 암논은 내 여동생을, 그 인생을 망친 존재예요. 살아있으되 살아있지 못한, 살아있으되 죽은 자와 방불한 그런 신세로 만들어버렸잖아요. 그렇죠? 평생 여인으로서 사랑하는 남자를 만나서 둘이 결혼해서 행복하게 오순도순 재미있게 살면서 자식도 낳고 이렇게 해야 행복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다말은 그런 것도 없이 그냥 오빠 집에 얹혀서 그냥 죽은 듯이 살아있으되 죽은 것과 다름없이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오빠의 마음은 너무너무 아픈 거죠. 그러니 오빠는, 압살롬은 암논을 향하여서 내 여동생을 살아있으되 살아있지 못한 죽은 것과 방불한 삶으로 만들어버린 저 암논은 동해보복법에 의해서 죽어야 한다. 이게 압살롬의 생각이었던 거죠. 그래서 실제로 가서 2년 후에 다말과 암논과 그 일이 있은 지 2년 후에 압살롬이 암논을 살해하기에 이릅니다. 그리고서는 이 압살롬은 어쨌든 자기 형을 죽였으니 에서하고 야곱의 이야기에서도 그런 내용이 나오죠. 리브가가 그런 얘기를 하죠. 야곱이 에서가 아버지 이삭으로부터 받을 축복을 야곱이 중간에 가로채죠. 그래서 야곱이 마치 에서인 것처럼 하고 가서 눈이 어두워서 제대로 볼 수 없는 아버지 이삭에게로 가서 아버지 저 이 에서인데요. 실은 야곱이지만요. 실은 야곱이면서도 불구하고 에서인 듯인 것처럼 흉내를 내고 아버지 이삭에게 가가지고 아버지 저 에서인데요. 저에게 축복해 주세요. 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이삭이 이 야곱을 에서인 줄로 알고서 축복을 해주었어요. 그래서 축복을 다 받고서 이제 룰루랄라하면서 나왔죠. 나오고 난 뒤에 에서가 그 뒤에 이제 아버지에게 찾아가는 거예요. 가서 아버지 저예요. 누구냐? 에서예요. 아니 너 방금 전에 다녀갔잖아. 아닌데요. 저 지금 처음 들어왔는데요. 아니 그럼 방금 전에 다녀간 건 누구냐? 너라고 하던데. 아이고 아버지 야곱이 다녀간 거 아닌지 모르겠네요. 아이고 그렇구나. 에서야 어떻게 하면 좋으니? 나는 야곱이 들어왔는데 에서 너라고 얘기를 하길래 에서 너에게 주려고 하는 축복을 다 그에게 주고 말았구나 라고 이삭이 얘기를 하죠. 그랬더니 에서가 에돔이 여기가 에돔 지역이에요. 예, 이 저기 루벤 지파, 예, 사해 아래쪽에, 예, 동편에 여기가 이제 에돔 지파가 있는 에돔 지파 땅이거든요. 에돔 지파가 에서의 후손이 에돔 지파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 에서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그래요? 그러면은 내가 반드시 오늘 그를 죽일 겁니다. 형 에서가 동생을 죽이겠다는 거예요. 속이고서 아버지로부터 축복을 내가 받을 축복을 동생이 가로채 버렸으니까 예, 그 동생을 죽여야죠. 그래야 그 복이 나한테 오지. 예, 이러니까 죽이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 소식을 듣고서 리브가가 뭐라고 얘기를 해요? 야곱을 향하여서 야곱아 야곱아 너 지금 빨리 밧단 아람으로 도망가거라. 밧단 아람에 가면은 너의 외삼촌 나의 오라비 라반이 있을 터이니 가서 그에게 가서 몸을 의탁하고 숨어 있어라. 오늘 네 형 에서가 너를 죽이겠다고 하는데 그 승질 괄괄하고 등치 우락부락하고 힘이 센 녀석이 너를 죽이려고 달려들면은 너는 꼼짝없이 죽어야 돼. 그러면은 형제를 죽인 자는 반드시 동네 사람들이 와서 멍석말이를 할 터인데, 우리 개념으로 말하면은 멍석말이에요. 유대인들의 말에 의하면 돌을 던지는 거고요. 동네 사람들이 돌을 던진단 말이에요. 예.
리브가가 야곱에게 하는 말이에요. 야곱아, 네 형 에서가 오늘 너를 죽이겠다고 해. 그러면은 너는 꼼짝없이 죽게 되는 거야. 그렇게 되면은 너를 죽인 네 형 에서는 동네 사람들이 또 가만히 안 둘 거야. 그럼 난 오늘 하루아침에 아들 둘을 다 잃어버리게 되는 거야. 그러니 야곱아, 네가 얼른 도망가라. 너의 외삼촌 내 오라비 라반의 집으로 얼른 도망가라. 그러면은 에서가 너를 죽이지 못할 것이고, 그러면은 에서를 동네 사람들이 죽이지 않을 것 아니냐? 그러니 네가 도망을 감으로써 나는 두 아들을 다 살릴 수 있어. 그런데 네가 도망가지 않고 여기 있으면 난 오늘 하루아침에 두 아들을 다 잃어버리게 되는 거야. 그러니 얼른 도망가라 라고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야곱이 도망을 가잖아요. 그렇죠? 예, 이런 것처럼 압살롬도 암논을 죽이고 난 뒤에, 예, 어쨌든 간에 자기 형을 죽였으니 나도 이제 보복을 당할 것 아니에요? 그러니까 압살롬이 도망을 가요. 어디로 도망을 가냐면은 외가댁으로 도망을 가요. 야곱도 외가댁으로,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을 가죠. 예, 압살롬은 외할아버지에게 도망을 가요. 예, 외할아버지는 어디냐면은요, 그 당시에 외할아버지는 그술, 예, 이쪽 바닷가 이쪽에, 예, 그술 지역에, 예, 이쪽 바닷가 이쪽 지역에 그술이라고 하는 동네가 있는데, 예, 그 동네의 임금이, 예, 외할아버지예요. 달매라고 한 이름을 하는 왕이 있었는데 그 왕이 외할아버지예요. 그래서 압살롬이 그 외할아버지에게 도망을 가요. 갔다가 3년 후에, 그렇죠. 예, 3년 후가 맞죠. 예, 3년 후에, 예, 3년, 4년인가? 예, 3년 후가 맞을 거예요. 3년 후에 이제 다시 돌아오게 되죠. 예. 자, 이런 것처럼 그 사람들은 이렇게 동해 보복을 통해서 나의 원한을 갚아내는 것, 이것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보편적인 그러한 상황들이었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제 이렇게 곳곳에 곳곳에, 예, 도피성을 이렇게 설치해 두심으로써 납달리에도, 그러니까 게데스에도, 그 다음에 세겜에도, 그 다음에 헤브론에도, 그 다음에 바산골란에도, 길르앗 라못에도, 그 다음에 베셀에도 이렇게 곳곳 곳곳에 도피성을 설치해 놓고 어떠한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내가 죄를 지었고 그것이 의도한 죄이든 의도하지 않은 죄이든 상관없이 내가 죄를 지었고 이 죄로 말미암아 내가 죽을 수밖에 없겠구나라고 생각되어질 때에는, 예, 가까운 도피성으로 얼른 얼른 도망을 가가지고 그곳에서 너의 생명을 보존하도록 하라. 하나님은 우리들을 죽이려고 하는 하나님이 아니라 도리어 살려내려고 하는 하나님이시다 라고 한 사실. 이걸 우리가 마음에 깊이 새기고, 아까 압살롬하고 암논 이야기할 때에 하려고 했던 것이 그 내용이었었는데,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압살롬이 달매에게로, 그술왕 달매에게로 도망을 가 있을 그 동안에 다윗은 어떻게 성경에 나와 암논은 비록 잃어버렸으나 압살롬으로 인하여 위로를 받았더라. 이렇게 성경에 나와 있어요. 예. 이미 암논은 죽었으니 죽은 자식은 더 이상 미련을 둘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해서 죽은 자식을 잃어버린 것에 대해서 내가 참 가슴이 아프지만 그래도 어쨌든 간에 내 압살롬이 죽지 않고 살아있으니까 위로를 받는 거예요. 이게 부모의 마음이고요. 이렇게 어떻게 해서든 살아있기를 바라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더라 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도피성을 통해서 도피성을 우리들에게 설치하라고 명령하시는 이유는 뭐냐면은 살아있어라. 죽지 말아라. 살아있어라. 그러면 우리들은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들은 어떻게 살아있게 되는 것이냐? 그리스도 안에 있게 되면 살아있는 것이다. 그리스도 밖에 있게 되면은 도피성 밖으로 나가게 되면은 어느 누구도 그 생명을 보장하거나 지켜주지 못하는 것처럼 우리들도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얼마든지 우리들은 살아남을 수 있다. 우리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면서 하나님의 공급해 주시는 떡과 물을 공급받으면서 음료를 공급받으면서 우리들의 생명이, 우리들의 영혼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충만하게 또한 풍성하게 그리고 건강하게 살아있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마음, 이 마음이 바로 도피성에 담겨져 있는 마음이더라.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로다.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들을 살려내려고 하는 하나님이시고 살아있기를 바라신 하나님이시더라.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어떠한 영혼이라 할지라도 다 받아주시고 다 용서하시고 다 품어주실 수 있는 분이 예수님이시더라. 예루살렘 예루살렘아, 암탉이 병아리를 모으듯이 얼마나 선지자가 너희들을 불러 모았더냐. 암탉은요, 병아리가 아무리 많더라도 그 날개로 다 품어주어요. 이게 암탉이더라고요. 어렸을 때 시골에서 보는 암탉은 그렇더라고요. 막 그냥 사방에 흩어져 있던 병아리들인데 어미닭이 쿡쿡쿡쿡 하면은 다 쫓아 삐약삐약삐약 하면서 다 들어와. 그러면 엄마가 날개를 깊게 넓게 펴가지고요, 병아리들이 몇 마리가 되더라도 다 들어와. 그 날개 밑에 딱 감추는 거예요. 그러니까 솔개가 지나가다가 병아리가 없으니까 그냥 지나가 버리고 마는 거예요.
하나님도 마찬가지로 마귀의 권세로부터 어떠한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마귀의 권세로부터 피해를 당하는 사람들 어느 누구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게 되면은 다 품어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더라. 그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에 깊이 새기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에 깊이 새기고 우리가 일부러 죄를 지을 필요는 뭐 있겠습니까? 예. 그러나 우리가 원치 않게 피치 못하게 어쩔 수 없이 범한 죄가 있다 하게 되면 그 모든 죄를 마치 도피성에 들어간 사람이 장로들에게 내가 이러이러한 잘못을 범해서 지금 도피성에 들어가서 살아야 되겠습니다라고 하는 고백을, 자기 죄를 고백하는 것처럼 우리도 십자가에서 우리들의 모든 죄를 고백을 하고 하나님의 죄사함의 은혜를, 은총을 덧입고, 그래서 그 도피성 안에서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머물러 있는 것처럼 우리도 더 이상 죄와 가까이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십자가라고 하는 날개 그늘 아래에서 죄와 멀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이러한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